안녕 여러분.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쿵캉님과의 교환 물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일 위 택배 알림 받자마자 진짜 빠르게 달려와서 가져왔고요. 보시면 중량이 무려 이 점 육사 킬로그램이에요. 이렇게 대량으로 교환을 해본 건 저도 처음이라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게 박스가 크다 보니까 제가 뜯고 물품을 여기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기부터 보고 그다음 물품들, 덤, 선물 이런 순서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유치원 또리 마감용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쿵캉님의 쿠폰이 보이는 듯 합니다. 아! 아 이거 살리기 어려운데 족제비 같으니. 아이고. 제가 칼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아픕니다. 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 다 덤 아닙니까? Oh my god. 와. 와우. 쿵캉님 제작 물품들 넣어주신 것 같은데 먼저 쿵캉님 쿠폰이 어, 편지도 있다. 이거 제가 봐도 일단 저 혼자 봐볼게요. 쿵캉님 쿠폰이랑 편지가 들어있네요. 쿠폰. 열다섯 장 빨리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혼자 봐볼게요. 글씨체 너무 예뻐요. 완전 귀여운 쿵캉님. 그리고 발주품을 이렇게 넣어주셨는데 조개속 베어인가? 진주를 든 베어? <laughs> Full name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오십 장, 무려 오십 장 다섯 세트. 그리고 칼선이 엄청 잘 나왔다고 들은 이런 경찰 베어. 이것도 무려 오십 장을 넣어주셨습니다. 말이 되나요? 이게 덤이라니. 근데 선물이 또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먼저 보기에 들어있는 걸 뜯어봤고 그러면 이제 물품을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먼저 뜯어볼게요. 아마 떡메인 것 같은데 제 예상이 맞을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예상대로 떡메가 들어있는데요. 이런 뽀드 파르페 떡메인가? 이렇게 세 권이 여기 들어있었고 여기는 아마 나머지가 들어있을까요? 모찌 떡메 세 권. 귀엽죠? 그리고 얘네 나머지 친구들은 어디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예쁘게 아마 여기 아닐까. 이 두 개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떡메! 요런 뽀드 떡메 나머지 두 권이 왔고 요건 총 다섯 권씩 넣어주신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다섯 권. 그리고 흑임자 영수증 떡메입니다. 요거는 전부터 넣어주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요거 오리지널 이제 팔지도 않는 그런 잘 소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넣어주셔서. 제가 한 번도 흑임자 영수증을 가진 적이 없는데 제가 이렇게 가지게 되네요. 그리고 요거 뜯어볼게요.
모찌 떡메 나머지 두 권 이렇게 여기에 들어있었고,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잘 보일까? 이게 잘 안 보여요. 일단 대충 놓고 마지막에 전체 샷 때 그럼 잘. 그리고 짜잔! 흑임자 영수증 떡메, 얘가 버전 투인가요? 이렇게 무려 두 개나 넣어주셨습니다. 제가 이건 아까워서 못 쓸 것 같고 이거부터 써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 수봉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 두부 인스가 살짝 비치는 이런 까리열 수봉을 뜯어볼게요. 먼저 덩어리로 이런 비눗방울 B 인스랑 제가 흑임자 액자 인스랑 이렇게 백 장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 장이 들었고 B 인스, 그리고 요거는 로비오 인스, 뽀글님 출처 로비오, 아 이건 채연님 출처입니다. 그리고 구운달걀님 출처 두부. 어 제가 예전에 갖고 있었던 거 모조지 있었는데 이거는 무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인스 총 세 종류 백이십 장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수봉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눈에 띄었던 이 뽀글이 수봉 두 개를 뜯어볼 건데요. 이건 뭘까? 아마 이게 덩어리일까? 잘 모르겠는데 이 큰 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게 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런 딸기짜리 도아님? 도아님 출처 이런 딸기 탈을 쓴 짜리? 이거 백 장. 그리고 뽀글인데요. 샬링님 출처 이런 선풍기 뽀글인가? 이 겉에가 유태인데 테두리가 핑크색이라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저도 탐났던 그런 도무송입니다. 이렇게 도무송 두 종류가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이 수봉 뜯어보도록 할게요. 덩어리인 것 같은데 먼저 짠! 이런 두부, 누구님 얼마 랜덤 박스 이런 두부. 아 이렇게 칼선이 있는 거네요. 전 이렇게 떼는 건 줄 알아요. 이런 도무송, A형 도무송인가? 이런 판매 유용한 도무송 오십 장을 주셨고요. 정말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랜덤 박스를 시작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문의? 아 제가 적어둘게요. 설명란에다 꼼꼼히 읽고 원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오픈 채팅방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덩어리 교환했던 건데요. 네, 이거 짠! 아마 이게 열 세트죠? 총 백 장 교환했고 이런 한복 입은 매미고요. 얌빠님 출처라고 합니다. 이렇게 백 장 개별 포장을 해주셨어요. 저는 개별 포장 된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도무송 덩어리들 뽀글이 수봉 두 개 이렇게 들어있었고, 그럼 다음 수봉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미 수봉을 먼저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카 믹스는 아니지만 포카 제가 흑임자 포카 넣어드렸는데 이렇게 퐁포카를 다섯 세트 넣어드렸어요. 이런 도넛 가게, 이런 음식 파는데, 그리고 가구 가게, 쇼핑카트, 그리고 테라리움 이렇게 한 세트씩 있고, 제가 원래 퐁포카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받아주셨다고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믹스를 넣어주셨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믹스 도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그리고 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장할 토미, 경주? 인가? 이런 거 포카 한 장 이렇게 믹스로 들어있었는데 정말 너무 귀엽고 이거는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품 마지막 수봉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 모찌 수봉이고 굉장히 빵빵한데 이건 믹스니까 앞에서부터 볼게요. 먼저 출처 모르는 이런 뽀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도무송 있고, 그리고 뽀뽀망님 출처 이런 보드 타는 뽀두, 우유님 출처 이런 여신? 여신 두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두부, 그리고 우주님 출처 이런 매화. 아, 제가 다람쥐 같은 종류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런 매화. 그래서 그 우주님 출처 도토리 줍는 매화인가? 그것도 엄청 잘 소장하고 있는데 이런 매화 한 세트 넣어주셨고, 토시님 출처 공룡 옷 입은 까미인가? 까미 한 세트. 그리고 이것도 까미예요. 진짜 귀엽죠? 출처 모르는 여기 까미가 달에서 이거 방아 찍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 너무 귀엽습니다. 이런 까미. 그리고 이것도 진짜 제가 소장할 겁니다. 이런 찜질방 간 수수 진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그리고 어, 군인 수수, 토시님 출처, 그리고 토시님 출처 이런 매미밤, 코코팜 먹고 싶다. 그리고 넣어주신다고 하셨었던 이런 반디님 출처 흑당 버블티 여운향, 타로 버블티 여운향, 그리고 딸기 버블티 여운향 이렇게 제가 갖고 싶다고 하니까 한 세트씩 넣어주셨고, 소스 몬방구님 출처 이런 아이스크림이랑 까미 한 세트, 그리고 이건 믹스인데 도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달달님 도안이랑 유명 자켓, 다 유명 자켓, 유명 자켓으로 이루어진 것 같, 같았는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까지 해서 믹스 도안 공개해보았고, 그럼 이제 본품이 다 끝났는데요. 어, 이제 선물이라고 쓰여진 어, 쓸 뜯어보기 전에 선물 도무송을 빼뜨렸네요. 설기 선물 도무송이고 이번에 쿵쿵님이 발주하신 거예요. 칼선이 살짝 밀렸다고 하는데 전혀 쓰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십 장 이거 정말 제가 유용하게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각재봉투입니다. 이십 장을 교환을 하기로 했고, 저는 크라프트를 드리고 쿵쾅님은 하얀색 각재봉투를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진짜 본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물로 주신 이 수봉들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부터 뜯어볼까요? 이거 좀 더 납작하니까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이런 까미로 담아주셨고, 이런 선물 설기 도무송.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짠! 아니, 파본이라고 하시는데, 와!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뽀두 팝콘. 어디가 파본인지는 아마 얼굴이 핑크빛으로 나온 게 파본이라고 들었었던 것 같은데, 쿵캉님 영상에서. 이거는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귀엽죠? 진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떡메 두 권. 그리고 여운양 수봉 뜯었고. 아니, 진짜 파본이라고 하시는데 파본 같지가 않아요. 이건 뭘까요? 이건 아무런 단서도 없는데, 짠! 아니, 실화인가요? 요거 뿌뿌인데 탕후루, 심지어 투명이거든요? 근데 오십 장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아니, 선물로 덩어리 말이 됩니까? 아니, 쿵캉님! 아니, 와, 아니, 투명 오십 장 인수를 덤으로 넣어주신다고요? 와, 그리고 정말 살짝 볼게요. 아, 요거는 벨리빙즈님 출처인가? 이건 제거 도무송이고, 요것도 오십 장을 보내주셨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 아니, 덩어리를 보내주시면 곤란합니다. 이렇게 제거 도무송이고, 이것도 판매할 때 이용하기 잘 쓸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덩어리를 누가 넣어주신 거예요? <laughs> 대박. 와. 이제 다 끝난 것 같으니까 전체샷 가져오도록 할게요. 아, 이거 배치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니, 이게 도저히 한 화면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일단 일 차로 가져왔고요. 와, 진짜 대박적 양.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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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천지고, 그러면 다음 컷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짠! 이게 두 번째 컷이고, 제가 도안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넓게 넓게 깔아봤습니다. 이렇게 도무송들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돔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조개떡 진주 돼요. 오십 장, 그리고 경찰 백오십 장씩 무려 넣어주셨고, 이건 파본 같지 않은 뿌드 파본, 파본 떡메 두 번이랑 뿌뿌 탕후루 투명 인스 오십 장, 그리고 요거 어, 제거 도무송 오십 장을 무려 덤으로 넣어주셨습니다. 진짜 대박. 이렇게 푸짐한 교환은 앞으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렇게 해서 쿵캉님과의 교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래 전부터 서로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진행한 교환이었고, 그래서 굉장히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